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자, 우리 어린이 친구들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네.
예수님께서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산다고 얘기했어요?
말씀.
오, 딩동댕 정답입니다. 야, 우리 앞전에 했죠? 마태복음 때. 지금도 하고 있지만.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배경을 좀 바꿔봤습니다. 여기 보면 식탁에 이렇게 요리가 이제 샐러드가 좀 올려져 있는데, 어, 더 많은 음식들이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어떤 마음으로 읽, 읽을까 선생님이, 아, 전도사님 생각을 해봤는데요. 성경 말씀은 하나의 그 우리가 요리를 하고 요리를 먹는 것과 같다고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성경엔 수많은 요리 재료들이 있어요. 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물로만 씻어서 바로 먹을 수 있는가 하면 뭐 그 사골이나 뭐 고기나 이런 것들은 손질이 필요해요. 그리고 양념도 해야 돼요. 오래 푹 삶아야 먹을 수 있는 그런 요리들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요리를, 맛있는 요리를 먹으면 우리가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좋죠. 그리고 그 요리를 먹을 때 우리 몸속에 힘이 나고 또 우리가 키도 자랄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말씀도 우리가 어, 목사님께서 설교해 주신 그 말씀이 우리들에게 즐거움이 되고 피와 살이 우리 영육간에 어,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힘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우리도 한번, 우리도 말씀을 한번 제대로 한번 먹어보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읽어봅시다.
하나님 말씀을 함께 먹어요.
아멘. 자, 예배 시작 기도하겠습니다. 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도 저희들을 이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희들이 오고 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이 자리에 함께 있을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고 우리 이 아이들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육간에 강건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아이들을 지켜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뚱뚱뚱.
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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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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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복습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어, 빚을 진 사람이 주인에게 와가지고 빚을 갚으라고 하니까 돈이 없습니다. 너희 처자식들 다 팔아가지고 땅도 집도 다 팔아. 그리고 갚아라고 했더니 한 번만 봐주십시오. 울며 불며 사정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어, 주인이 불쌍해서 놓아준 거야. 그랬더니 이 사람이 자기한테 빚을 진 사람한테 이제는 찾아가가지고 용서해 주지 못할 만큼, 아, 못할 망정 돈 갚으라고 이제 목을 잡고 막 조르기도 하고, 그러다가 결국 옥에다가 감옥에다 가, 가두어 넣기까지 했어요. 그랬더니 이 모든 것을 들었던 주인이 어, 내가 너를 용서해 줬더니 빚을 탕감해 줬더니 너는 너희, 너한테 빚을 꿔준, 어, 빚을 꿔준 사람한테 이렇게 하느냐, 어, 이렇게 주인이 혼내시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하냐면, 그때 우리 아이들이 뭐라고 반응했습니까? 우와, 뭐 저런 사람이 다 있냐 그랬잖아요. 그죠? 기억나요? 어, 그랬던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똑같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용서해 주셨는데 우리가 이웃을 용서해 줘야 된다라는 게 바로 이 내용의 핵심입니다. 또한 우리가 지난주에는 역지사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아흔아홉 마리의 양들이 어? 다 안전하게 어, 주인의 목자의 품 안에 있다 하더라도 한 마리를 잃어버렸어. 그러면 목자는 아홉 마리 있으니까 한 마리쯤 버려도 돼. 이게 아니라 한 마리를 구하기 위해서 숲을 또 헤집고 절벽까지 기어 올라가서 한 마리를 찾아낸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나는 아홉, 아흔 아홉 마리 중에 한 마리니까 나는 괜찮아. 한 마리쯤 없어져도 돼. 이게 아니라 내가 그 한 마리면은 어떻게 했어요? 음. 예수님께서 도, 도와주러 오실 거라 믿어야겠죠. 구해 주실 거라고. 그렇지만 우리가 아흔 아홉 마리의 양들이라 할지라도 그 한 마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주고 걱정해줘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주제가 네, 모음 그리고
결혼.
결혼입니다. 어, 여기 보면은 아주 멋있는 로맨틱한 사진이 있어요. 어, 막 결혼하고 신혼여행을 온 것 같아요. 그죠? 여행지인 것 같아요. 너무 막 아름다운 경치에 사랑하는 사람과 이렇게 있네? 너무 좋겠죠? 음. 제목이 왜 몸, 사랑, 결혼일까? 몸이 있어야 사랑을 할 수가 있어요. 사랑을 해야 결혼을 할 수 있어요. 네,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께서 맨 처음에 아담을 창조하셨을 때 이브를 만들기 전에 아담의 갈비뼈를 하나 뚝 떼냈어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이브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남자는 갈비뼈가 하나가 더 없을까? 여자보다? 어? 전도사님 갈비뼈가 하나가 없을까? 여자보다 적어요?
아담 그럴 수 있겠네.
아담은 그럴 수 있는데, 어, 아담은 그럴 수 있는데, 어, 지금의 나는 아담이 아니잖아. 그죠? 아담의 자손들이죠. 만약에 아담이 갈비뼈가 하나 빠졌어. 그 자손들이 갈비뼈가 하나 없이, 남자들은 하나가 없이 태어난다면, 만약에 이제까지 계속 이 대한민국에서 살았던 모든 우리 조상들 있잖아요. 아버지들, 할아버지들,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런 사람이 전쟁에서 만약에 팔이 하나가 없어졌어. 다리가 하나 없어졌어. 그 자손들은 다 다리 없고 팔 없고 태어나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지금 멀쩡한 사람이 없을 거예요. 어, 아담은 갈비뼈가 없지만 우리는 남자들은 갈비뼈가 지금 남자들은 다 있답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브를 만드셨어요. 결혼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제도예요. 남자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이브를 만들어서 둘이 서로 함께 도우면서 살아라. 너희들은 부모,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하나님께서 맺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자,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결혼의 시작입니다. 자, 이 사진을 보면 이게 뭐예요?
결혼.
결혼하는 거죠. 자, 여기에서 결혼에 필요한 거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결혼하려면 뭐가 필요한지 지금부터 사진을 보고, 어, 주례, 주례 하시는 분, 네, 또
그랬어요. 신부.
신부,
신랑. 신랑.
신랑, 또 어?
사람? 사람.
어, 하객, 하객이라고 하는 거야. 하객, 손님들, 어, 부케, 또
부케. 여기 고 여기 결혼.
장소? 어, 맞아. 다 말했어요.
의자도 있어야 돼요.
어, 어, 훌륭해요, 훌륭해요. 여기 있는 결혼의 구성 요소 다 말했어요. 신랑, 신부 있어야지 하죠. 신, 신랑이 없는데 결혼식 하겠어? 신부가 없는데? 그리고 주례가 중요해요, 주례가.
내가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브를 맺으셨던 것처럼 누가 그걸 중간에 누가 해줬어? 하나님이 계셨던 거예요. 우리도 이 하나님께서 이 처음에 아담과 이브를 주례를 해주셨던 것처럼 지금 오늘날 우리 결혼은 이 아담과 이브의 이 결혼을 모형으로, 아, 그 예를 계속 우리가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신랑, 신부, 주례, 그리고 손님들. 손님들이, 하객들이 와가지고 이 결혼을 우리가 다 봤습니다. 우리가 증인입니다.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결혼을 하는 거는 어, 여러 가지 구성 요소가 필요로 한데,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할 것 같습니까? 사랑하게 되면요, 우리, 누군가가 누군가에게 사랑하는 사람한테 뭔가를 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겨요. 주고 싶어하는 선물을 줄 수가 있고, 응? 또 뭘 주냐? 마음도 주고, 마음도, 응.
응?
그리고 뭔가 이 사람이 혼자 외롭게 있을 때 함께 옆에 있어주고 싶고, 음, 편지도 써주고.
편지.
자, 우리 몸이 필요한 이유는 바로 사랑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몸이 있어야 돼요. 함께 옆에 있어준다라는 거, 외롭지 않게 옆에 있어준다라는 거, 함께 손을 잡고 걸어간다라는 거. 몸이 없으면 할 수 있겠어요? 음, 맛있는 사람한테 내가 사랑을 전달하기 위해서 요리를 해주고 싶어. 몸이 없으면 요리를 할 수 있을까? 못해요. 몸이 있어야 우리는 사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것처럼 부모가 자기 자녀들 키우는데 몸이 없으면 젖줄 수가 있어? 이렇게? 없어요. 아이가 울면서 보채고 기저귀 갈아달라고 울고 있는데 몸이 없으면 어떻게 할까? <laughs> 아이를 사랑하는 것도 우리가 몸이 없이 생각만으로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자, 아까 시아가 말한 것처럼 사랑하는 사람한테 편지를 써준다고, 어, 편지를 써줄 수 있는 것도 다 몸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겁니다. 말씀을 한번 좀 볼게요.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어, 어떤 사람이 이유가, 이유도 없이 결혼했는데 아내를 버린다. 그러면 돼요, 안 돼요? 그럼 이유가 있으면 될까?
어떤 이유냐?
어떤 이유, 어떤 이유인지.
어떤 이유냐? 근데 만약에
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래, 그 어떤 이유라고 구체적으로 얘기는 안 했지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을까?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여기까지 이해가 가죠? 뭐 그렇지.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응?
근데 어떤 사람이 간음하고 그러면은
음. 자, 우리 너무 나가지 말고, 자, 들어봐요. 어, 너무 나가지 말고. 자, 한 몸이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얘기를 하셨잖아. 하나님께서 하신 말 너희들 더 잘 알지 않느냐? 어, 그랬더니 제사장들이 어, 어, 그럼요. 우린 당연히 알고 있지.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 둘이 아니요. 결혼을 했으면 둘이 아니라 하나라, 한 몸이라고 얘기하시는 거야. 그러므로 하나님이 맺어주신 짝을 어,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어, 그랬더니 이 바리새인들이 어, 잘 걸렸어. 음? 잘 걸렸어. 우리 모세, 우리가 어? 가장 좋아하는 음, 모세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모세, 어, 우리 지도자가 아니 모세는 이혼 증서를 줘서 버리라 명하지 않았습니까? 어? 우리 모세 말 안 듣는 거예요, 예수님? 어? 이러는 거야. 그랬더니 어?
예수님 무슨
예수님께서 다 알고 계시지. 왜? 자기를 시험하러 온 줄 이미 알고 계셨거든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버리, 아내 버리는 것을 허락하셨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본래는 뭐예요?
원래
원래는 하나님께서 둘이 한 몸을 이루었으면 나눌 수 없다라고 하는 게 본래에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인데, 모세가 부득이하게 이혼 증서를 써서 헤어지라라고 했던 거는 뭐 때문에? 우리의 완악함 때문에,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죄성 때문에 그런 제도가 생겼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원래 그런 걸 원하지 않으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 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보세요. 여기 두 사람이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아내가 어? 음행을 했어. 음행을 딴 사람이 더 좋다고 해서 음행, 딴 사람한테 가버리면 이 남자는 이혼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혼을 할 수 있어요. 어, 아내가 음행을 해서 다른 데로 가버리면 아내에게 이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자, 이 남자도 아내가 결혼을 했는데 이 남자가 다른 사람을 음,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를 든단 말이에요. 아내가 있는데. 그러면 이것도 뭐예요? 간음하는 것이라. 둘 다 잘못된 거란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음행은 무엇일까요? 음행. 봤다시피 이 남자, 이 사랑하는 이 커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자기 아내를 두고 다른 여자를 생각하면서 뒤돌아서 가버리는 겁니다. 어, 마음 아픈 일이죠. 이런 일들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해서 결혼, 이혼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결혼은 신중하고 중요한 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음행함이란 바로 아까 말했듯 우리의 완악함, 완악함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떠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떠나가는 사람은 하나님께서는 늘 항상 우리를 손을 붙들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신부로 구별해서 불러내셨고 우리 신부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결단코 우린 한 몸이니까 떠나, 떠나가지 않게 하나님께서 꽉 붙들어 주지만 우리의 완악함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 붙들어 주는 손조차도 이 손을 당장 놓아주세요. 저는 자유롭고 싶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이 손을 놓아주시면 저는 제가 자유롭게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저한테 이렇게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하나님 맨날 주일에 예배 나와야 되고 저는 이 삶이 너무 답답하고 싫습니다. 하나님 이제 부탁이니까 제발 제 저 좀 놓아주세요. 이러면서 하나님을 손을 꽉 붙잡고 있는 손을 두 손을 써가지고 막 이렇게 막 손을 떼내려고 하는 거야. 막 할퀴고 막 떠나가라고 욕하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 그 여자는 이제 하나님께 돌이키고 하나님께 돌아서고 떠나가, 떠나가는 것을 우리는 그 사람 가운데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붙들어 주고 계시지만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주셨던 것처럼 모세가 완악함 때문에 이혼 증서를 써줬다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늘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와라, 돌아와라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기 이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유리를 통해서 보는 것 같이, 유리, 저기 저 현관문 보면 유리가 투명하, 불투명하잖아. 반투명하죠, 반투명.
투명한 유리도 있는데요.
어, 완전 투명한 유리도 있지만 반투명한 유리를 이렇게 가운데 딱 껴고 우리가 서로 얼굴을 보면 우리 얼굴이 자세히 보이겠어? 아니면 희미하게 뭉뚱그리게 보이겠어? 어, 잘 안 보이겠지.
희미하게.
어? 어, 좀 이렇게 눈매가 어떻고 입이 웃고 있나 아니면 입 다물고 있나 잘 안 보이겠지. 지금은 우리가 유리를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고, 누굴 본단 말입니까?
예수님이
맞아요. 예수님, 하나님. 지금 우리가 하나님 볼 수가 있어?
없어요.
예수님 볼 수가 있어? 어, 그렇지만 우리는 알고 있지. 근데 희미하게 알고 있어요. 그런데 때가 되면 이 유리가 싹 사라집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본다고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부분적으로 알아요. 하나님 전지전능하시고, 하나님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대단하신 분이시고, 하나님 못하시는 분이 없어요. 부분적으로 알지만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 머리털 카라, 머리 하나하나 다 세신 거 다 알고 계신다고 하는 것 같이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우리의 이 완악함, 이 완악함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래서 음, 자, 그, 다, 어, 준비한 그 슬라이드가 지금 몇 개가 빠졌는데, 아, 네, 요거네요. 넘어갔네. 아, 네, 넘어갔었어요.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이런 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어린아이들은 장난감 자동차를 이렇게 막 갖고 놀아요. 그죠? 그런데 어른이 돼서도 장난감을 갖고 놀까? <laughs> 어른이 되면 진짜 장난감, 장난감 차가 아니라 진짜 차를 몰아요.
아니요.
그죠? 음. 장난감을 또 다른 말로 뭐라고 해요? 모형이라고 하지, 모형. 이 장난감 자동차는 이 어른들이 타고 다니는 장, 이 진짜 자동차의 모형입니다. 모형.
이해가죠? 어, 어린아이들이 갖고 노는 건 진짜의 모형이야. 그런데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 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어른이 되면 진짜 자동차를 타야지 이 장난감 자동차를 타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고. 버려야지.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자, 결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이 인간 삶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아이들도 나중에 크면 결혼할 거잖아요. 음, 뭐 몇십 년 뒤에는 결혼할 거예요. 그죠? 근데 결혼을 하는 거는 바로 우리가 예수님하고 하나님하고 직접 얼굴을 마주하며 살아가고 또 하나님과 한 몸이 되어서 한, 하나님 예수님과 결혼해서 영원히 살아가는 것의 모형이 바로 오늘날 우리 결혼하고 함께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모형이라는 겁니다. 뭐가 진짜예요? 예수님하고 결혼한 것이 진짜예요. 예수님하고 결혼하는 것이 이것이고 오늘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해서 함께 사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을 나중에 진짜 얼굴을 볼 때면 우리는 이 진짜를 바라보면서 살아야지 이 땅에서 결혼했던 거를 기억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우리가 이 마음의 완악한, 음행한다라는 것은 하나님하고 관계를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내가 좀 더 사랑한 사람이 있다고 해서 좀 더 저 사람이 저 예쁜 것 같다고 해서 내가 이 아내를 버리고 다른 사람한테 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겁니다. 왜냐? 그런 사람은 이 모형조차도 실패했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겠냐는 거죠. 자, 우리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이 결혼제도라는 것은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살아가는 예수님과의 혼인에 있어서의 모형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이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고 또 우리 장차 이 어린이의 아이들에게도 나중에 결혼을 하게 될 것인데 이 아이들이 정말 이 말씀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앞서 우리 가지고 있는 몸을 가지고 우리 사랑하는 어, 결혼하게 될 그런 사람과 함께 한 몸을 이루어서 결혼할 때 하나님이 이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올바른 진짜 참 결혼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정말 우리가 지금 준비되어 가는 하나님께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며 살아가는 어, 저희 모두 어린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마지막 찬양하고 마칠 건데요. 어, 여기 계신 그 찬양하시는 분은 수화로 찬양을 해줍니다. 우리 수화 따라해 볼 수 있죠?
네.
네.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도 교만도 아니하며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굳지 않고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네. 사랑은 모든 것 감싸주고 바라고 믿고 참아내며 사랑은 영원토록 변함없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 세상 끝까지 영원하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은 모든 것 감싸주고 바라고 믿고 참아내며 사랑은 영원토록 변함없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 세상 끝까지 영원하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합니다. 우리 어린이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